아, 선생님은 대체 왜 우리 보고 이걸 다 옮기라는 거야? 우리가 뭐 학생부원이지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까지 해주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아? 안 그래? 야, 너 왜 그렇게 멍 때리고 있어? 너는 이런 잔심부름이 좋냐? 치, 바보같이 웃기만 하고 말이야. 괜히 나만 나쁜 애 같잖아. 아, 얼른 이것만 창고에다가 갖다 두고 가자. 그리고 말이야, 너 어? 어, 뭐지? 지진? 이게 무슨... 아! 아, 뭐야. 어두워. 아, 뭔지 잘 안 보이는데? 대체 무슨 일이지? 어? 뭐야? 너 괜찮아? 무슨 일이야? 너 지금 다리가 나 감싸주다가 그런 거야? 허리에서도 지금 피가 나는데? 어떡해. 어떡하지? 거기 아무도 없어요? 제발 도와주세요. 어떡해. 엄마, 너 피가 계속 나. 그치질 않는데? 어떡하지? 좀만 참아봐. 분명 학교에서 이런 거니까 누가 도와주러 올 거야. 그러니까 절대 정신 잃지 말고. 나 혼자 여기 있으면 무섭단 말이야. 근데 여기는 교실이 아닌데 어떡하지? 우리가 교실이 아니라서 창고에 있으니까 모르면 어떡하지? 발견을 못하면?
상대적으로 교실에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돌아가야 하는데 안 되는데. 나 너무 무서워. 어떡해. 어떡해. 엄마 보고 싶어. 만약에 죽으면 어떡하지? 여기서. 어? 아, 그래, 알았어. 안 울게. 다친 너도 있는데 내가 정신 차려야지. 알았어, 기운 낼게. 한심해, 나. 오히려 내가 너를 안심시켜야 되는데 맨날 너한테만 투정 부리고 항상 애같이 굴어서 미안해. 이럴 때도 도움 하나 못 되고 이렇게 날 지켜주려고 하는데 나만 진짜 바보 같아. 아, 맞다. 아, 일단 여기 내 마이 벗어서 너 상처부터 지혈하는 게 낫겠다. 여기 허리에 묶으면 되지 않을까? 아, 제발 지혈이라도 된다면 좋겠는데. 어, 아파? 어, 미안. 그래도 꽉 묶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 왜 이렇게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야. 너무 속상해. 정말. 나 하나도 안 컸나 봐. 오히려 애 같은 건 나네. 진짜. 알았다고. 울음 그친다고. 근데 자꾸 울 것 같은 걸 어떡해.
알았어. 그래. 너 잠들지 않게 얘기나 해볼게. 재밌는 거? 아, 재밌는 걸. 이 상황에 그런 게 떠오르겠냐? 진짜. 이럴 때마저 태평하네, 진짜. 너답다, 진짜. 너 기억나? 내가 이 상황 되니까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, 너한테 고백한 여자애들 선물 내가 막 다 뺏어먹고 그랬었잖아. 어. 근데 왜 나한테 한 번도 화 안 내고 넘어갔어? 너 지나가는 말로 어떤 애는 예쁘다고도 했었잖아. 어? 좋아하는 사람? 그게 누군데? 아, 누구냐고. 씨, 야, 죽게 생겼는데 말 안 하고 싶냐? 응? 뭐야? 나? 나라고? 뭐야, 갑자기 당황스럽게. 아, 너 장난치는 거 아니지? 있지? 그럼 우리 꼭 같이 살아서 집에 가는 거다. 알겠지? 대답은 그때 할게. 그리고 우리 방학 얼마 안 남았었잖아. 그러니까 어? 야, 야, 야! 너 지금 눈 감은 거 아니지? 야, 눈 감지 마. 무섭다고. 너 이렇게 다쳤는데 진짜 그렇게 잠들어버리면 죽을 것 같아서 걱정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제발 정신 차려. 응?
너 고백하고 그렇게 정신 잃으면 어떡하냐고. 이 바보야. 다시 학교 다니게 되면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그래야 하잖아. 응? 맨날 학교에만 있느라 제대로 놀아보지도 못했는데. 그러니까 꼭 살아. 아니, 제발 살아줘. 아, 제발. 어, 이건 구조대 소리 아니야? 야, 정신 차려. 아, 진짜. 우리 구하러 온 것 같은데. 제발 숨 쉬라고. 안 되겠다. 제발 숨 쉬라고. 제발. 정신이 들어? 병원이야. 너 많이 다쳤잖아. 우리 학교 애들이랑 선생님들도 다치신 분들이 많다더라고. 그래도 다행히 사망자는 없대. 하, 야, 나 완전 깜짝 놀랐잖아. 나 그날 대답 아직 안 했는데. 치, 왜 이렇게 대답하는 거 기다리게 만들었냐? 치. 그래도 일어나줘서 다행이야. 그리고 이건 내 대답이야.